Summer wishlist.
에너지 필요할 때 료의 픽은 료. 피치 푸른 주스 한 잔이면 기분 최고의 료. 와.
드디어 저희 WISH가 메가스테이션에 왔습니다.
갈 때마다 즐거운 곳.
그죠?
저랑 형들이 사쿠야한테 선물을 받았어요.
맞아요. 제가 멤버들한테 선물 줬어요.
놓치면 후회할걸요?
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안녕. 즐거움을 wish하는 101가지 방법. 파트 1. 다 함께 시원한 여름 한 잔.